찰싹 달라붙는 공. 오늘의 탐구 활동은 찰싹 달라붙는 공이에요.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 만든 놀잇감으로 공놀이를 해보고 자연을 모방하여 만든 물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글러브 모양본, 벨크로 테이프 거칠이, 벨크로 테이프 보들이, 스티로폼 공, 그리고 팁끈이에요. 먼저 벨크로 테이프의 두 면을 만지며 차이점을 살펴보세요. 거칠거칠한 것이 거칠이, 보들보들한 것이 보들이에요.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붙이기 전 글러브와 스티로폼 공을 마주대면 어떻게 되는지 비교해보세요. 공이 글러브에 붙지 않는 것을 본 뒤에 스티로폼 공에 벨크로 테이프 보들이를 붙여요. 이렇게 긴 벨크로 테이프를 공을 둘러싸며 붙이고 남은 작은 조각을 공의 빈 곳에 붙일게요. 자, 이번에는 글러브 모양본에 거칠이를 붙일 거예요. 표시된 부분에 거칠이를 붙인 다음에 글러브의 양쪽 구멍에 팁끈을 넣은 후 뒷면에 손을 끼우세요. 완성된 글러브와 공을 친구와 주고받으며 놀이해요. 보들이를 붙인 공을 던지면 공에 붙어있는 보들이의 부드러운 면이 글러브에 붙어있는 거칠이의 수많은 갈고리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공이 글러브에 찰싹 달라붙는 거예요. 벨크로 테이프는 스위스의 메스트랄이라는 사람이 강아지 털에 붙은 도깨비 바늘을 보고 발명한 건데요. 이렇게 자연의 모습을 보고 물건을 발명하기도 한답니다.